안녕하세요. 페리입니다. 나를세우는1인기업 독서모임 8기 7일차죠. 오늘은 2023년도 7월 15일입니다. 7월 15일이고요. 수직 독서 1일차 공지드린 바대로 2라운드 인생을 위한 글쓰기 수업 관련 책을 좀 읽고 책을 쓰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생각을 해야 할지, 책을 쓰려고 하는 이유는 뭔지, 어떤 책을 쓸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소재가 있겠죠. 뭐 글쓰기 관련된 책을 굳이 내가 어떤 작가가 되기 위해서 이런 느낌보다도 과거에 제가 공저도 썼고 그 다음에 제주 독립출판에서 개인의 우리 가족의 소소한 여행을 기록을 해서 적었던 작년의 기억도 있고 해서 글을 썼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은 좀 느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감정, 느낌, before after를 한번 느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독서 모임에서도 좀 끄집어 와서 좀 해보려고 해요. 당장 뭐 모든 글쓰기 수업이든지 그런 걸 보면 당장 쓰는 것도 중요하고 하지만 일단 저희는 책을 읽으면서 가볍게 지금 저희 독서 모임의 패턴이 책을 읽고 그 부분에 나눔을 하고 또 일상생활과 그다음에 글 속에 있는 키워드를 통해서 제가 질문을 뽑잖아요. 그 질문에 대해서 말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또 이거를 또 글로 적어보는 건 또 다른 이야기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글쓰기 연습을 조금은 먼저 해보고 그러니까 수직 독서할 2라운드 인생을 위한 글쓰기 수업이라는 책을 통해서 관련돼 있는 질문을 좀 적어보는 연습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좀 시간이 지나고 내가 어떤 글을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그 부분에 대한 좀 글을 하루에 한 15분 정도 좀 투자를 해서 이 모임에서 글을 계속 누적화해서 쓰는 걸 갖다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2라운드 인생을 위한 글쓰기 수업 최옥정님의 책인데요. 우리 수경님께서 이 책을 추천했죠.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에 책 목차를 좀 개발해 봤더니 이 책으로 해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 책으로 한 2주 정도 수직 독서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은 회원분들이 지금 각자 개인 일정 때문에 안 나오셔가지고 덕분에 호스트는 개인적으로 충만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생각, 휩쓸려 다니는 시간 혹은 어떤 모임을 진행하다 보면 또 제 생각을 또 많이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놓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이 아니라 항상 해왔던 패턴처럼 일부 관련된 책을 좀 읽고 거기에 대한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고 앞으로 이 나를 세우는 1인기업 독서 모임, 지금 이제 글쓰기 관련된 책을 좀 읽어보고 또 실제 적용도 해볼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한 그림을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너무 좋고요. 네. 일장에 보니까 글을 쓰는 각자의 이유를 적어봅니다. 그래서 나를 만나는 글쓰기 이런 목차가 있더라고요. 네. 또 추가적으로 인생에 꼭 필요한 이런 잠깐 멈춤, 시간의 중요성을 깨달은 사람이 글을 쓴대요. 100% 공감합니다. 사실 글을 쓴다는 거는 잠시 멈춤을 한다는 거거든요. 제가 어제 김연아 선수에 대한 동영상하고 그다음에 누구였죠? 우리나라 최초 1호 동시통역가 임종령님 그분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불교계의 스님 같은데 명상 관련돼 있는 주제의 인스타그램 짤을 잠깐 봤어요. 잠들기 직전에. 그래서 세 가지를 하루에 쭉 보면서 드는 생각, 이게 열심히 달려와서 우리나라의 피겨의 퀸이 된 우리 김연아 선수도 있고, 그 다음에 동시통역가 30년 이상 하셔가지고 우리나라 제1호 동시통역가 분의 인생 삶도 보았고, 그다음에 스님이 이야기하시는 그런 명상, 생각 이런 이야기도 했고, 그 부분이 다 지금 한참 그 당시를 달려갔을 때는 놓치고 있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과거의 생각을 정리하고 또 우리 사람들에게 또 이야기해 줄 수 있잖아요. 그 부분이 지금을 살아가는, 지금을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레슨런, 교훈이나 지혜가 될 수도 있고, 근데 그 인생의 그 총체적인 기간을 다 마치고 적으면, 저는 좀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중간 점검을 통해서 이렇게 각자의 나이가 있고 각자의 그 시점이 있겠죠. 살아가는 그 부분 중간중간에 이런 잠깐의 멈춤의 시간, 이런 글쓰기 자체가 우리 삶 각자 각자의 멈춤의 시간이 되고, 내 이정표, 내 삶과 목표, 내가 살아오는 바로 직전에 어제가 될 수도 있고 한 주 전에 될 수도 있고 작년 혹은 연초, 2023년 연초에 내가 가졌던 생각, 그다음에 반대는 현재를 기준으로 또 앞으로 당장 내일, 다음 주 일주일, 한 달, 6개월, 1년, 5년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좀 정리하는 습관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록하고 블로그를 쓰고 이런 글을 쓰는 행위야말로 그런 나만의 시간의 멈춤, 잠깐 멈춤이지만 앞으로 이 멈춤으로 인해서 앞으로 과거, 내가 살아온 과거를 반추해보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아주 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37살에 2027년도부터 2014년이네요. 2014년 7월부터 2017년도까지 인도네시아, 싱가포르로 그 두 나라의 공통 담당을 하면서 현지에서 주재원 생활을 두 번째로 했을 텐데, 그때 이제 아이를 낳고 아이를 낳은 직후에 바로 이제 싱가포르 주재원을 나왔기 때문에 단독 부임을 해서 말이죠. 그리고 몇 개월이 지나지 않아서 잠깐 와이프랑 큰애 왔다가 둘째가 생기고 다시 한국으로 보내고, 또 휴가 때 둘째 아이 탯줄 자르고 복귀하고 2년 동안은 단독으로 부임을 했었거든요. 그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일도 힘들었지만 또 와이프가 둘째 낳고 또 임신 중 이제 100일도 안 되는 큰애를 케어하는 게 되게 힘들었을 거고, 되게가 아니라 엄청 힘들었죠. 장모님이 인근에 계시긴 했지만 그때 많이 싸우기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고 다시 또 1년을 또 같이 살고 하면서 또 개인적으로 또 여러 경조사가 개인적으로 있어가지고 가정에, 그래서 2017년도 귀국을 하고 육아휴직을 했던 것 같아요. 육아휴직 하면서 인생의 멈춤의 시간이죠. 저는 아마 그 육아휴직 1년이 없었다고 하면 인생이 아주 많이 힘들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극적으로 이 잠깐 멈춤이라는 시간을 예를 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 당시 1년이 저에게 있어서는 그 37에 1년이라는 멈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43인 제 40의 삶을 지속할 수 있는 현재 있을 미래 그 원동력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여유가 되지 않는 분이시라면은 잠깐이라도 여유가 되든 안 되든 제 회사 이야기죠. 회사의 정책상 그런 부분이 가능하다고 하면 잠깐 멈춤의 시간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 건설회사는 속된 말로 빡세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간도 좋고 잠깐 한 달이 되던 뭐 일주일이 되던 나를 좀 알아가고 내 가족을 알아가고 내 아이들을 알아가는 시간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이 뭐 안 된다고 하면 하루에 몇 분이라도 이렇게 글을 통해서 내 생각을 정리하는 그런 부분도 아주 아주 소중한 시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조금 사설이 길었고 핀트가 좀 나가는데요. 그때 우리 와이프가 또 글을 썼네요. 먼저 독립출판으로, 제주 독립출판. 그 이후로 제가 리턴한 형식으로 해서 작년에 다시 제주 독립출판에 있는 동일한 수업을 또 들었고요. 30초 컷 종료되는 <laughs> 등록 마감되는 수업이었는데 그것도 저에게 어떤 계기가 됐죠. 제주 독립출판 책을 쓰고 독서 모임에서 이제 공저도 쓰고 재작년에 하나 쓰고 또 작년에 하나 쓰고 했네요. 네. 글을 쓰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 김옥정님의 책을 좀 보면요. 나를 만나는 글쓰기, 생각을 정리하고자 하는 사람은 또 글을 쓰고, 그 다음에 나를 표현하고자 하는 사람이 글을 씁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나 제 스스로에게 해봤습니다. 오늘 아침에 말이죠. 원래는 여러분들도 참석을 했다면 똑같이 질문을 드릴 내용인데요. 아마 이 영상이 종료되면 카톡으로 과제 형식으로 좀 나갈 예정입니다. 질문 하나, 뭔가를 꾸준하게 써본 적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고요. 돌이켜봤습니다. 내가 뭔가를 꾸준하게 써본 적이 있나? 최근에 썼던 공저나 이런 제주 독립출판물 이런 거 말고요. 봤더니 1994년도, 제가 81년생이니까 그때 중1이었어요. 그때 담임 선생님께서 사회과 선생님이셨는데 너무 재밌게 수업도 가르치고 전 세계를 아우르면서 수업을 하셨던 열성적인 선생님인데 정경록 선생님이시네요. 이름이, 성함이. 우리 반 공통과제로 일기를 쓰게 하셨던 것 같아요. 일기. 한 두께는 한 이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때 약간 골판지에 줄무늬 수직으로 적혀있던 그런 거의 촌스러운 일기장이었는데, 그거를 갖다가 볼펜으로 적었던 걸로 기억하고, 이게 매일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분량이었던 게 한 두세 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제출을 했으니까 이렇게 모아서 한 분단별로 해서 상당한 무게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기억나지 않아요, 솔직히. 근데 아마도 하루 했던 팩트를 좀 적고 그때그때 생각들을 조금씩 추가했던 형식의 그 일기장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이라면 그런 책을 지금 소장하고 있으면 어떤 식으로든지 소장을 하든 다시 글을 입혀가지고 블로그로 쓰든 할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 그 당시에 대해서. 그리고 그때 또 생각해보니까 학급일지를 제가 썼네요. 그러니까 글씨를 엄청 잘 쓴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힘 줘가면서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필체가 정립되지 않은 상태, 지금은 악필인데 그 당시에는 그래도 좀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1년간 학급일지를 적었고, 매 어떤 수업에 대한 학급일지도 있고, 선생님 알림판, 선생님의 어떤 공지사항도 적었고, 수업이 40분에 10분 수업이었나요? 중학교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리고 한 오후 특정한 시간에 교무실에 내려가서 선생님 사인을 받고 돌아오고, 반장이랑은 좀 다른데, 학급 일지를 썼던 그것도 일종의 기록하는 습관을 했던 제 인생의 첫 번째 milestone 이벤트였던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좋네요. 내가 학급 일지를 썼구나. 그 부분에 대해서 학급 일지하고 일기를 썼던 두 가지 과거의 경험을 오늘 좀 다시 떠오르게 했던 소중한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를 꾸준하게 써본 사례가 있나요? 이 질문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한번 다시 돌려드립니다. 한번 적어보시고 개인 우리 단체 카톡, 나를 세우는 1인 기업 단체 카톡방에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그거는 시간상 생략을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김옥정님의 2라운드 인생을 위한 글쓰기 수업 첫 번째 일부 책을 읽어보면서 나를 만나는 글쓰기, 글을 쓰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 뭔가를 꾸준하게 써본 사례가 있는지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이 책을 쭉 읽어보면서 혹은 내가 어떤 엄청 대단한 책을 <clears throat> 써야겠다 이런 것보다도 우리가 이 독서 모임을 오늘이 아마 30일 차일 거예요. 그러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독서 모임이 일주일에 2시간씩 압축적으로 하는 반면에 저희는 이제 홍보된 시간은 9시부터 한국 시간으로 9시부터 9시 40분이지만 거의 1시간에서 1시간 10분 하잖아요. 7, 80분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30분 했다고 보면은 거의 한 3개월, 4개월에 대한 독서 모임 분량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아주 압축적으로 하지만 그 누적되는 총량은 어마어마합니다. 일반 독서 모임에 비해서. 그래서 이런 글쓰기 책도 책을 지금 계속 읽고 수평 독서, 병렬 독서, 그다음에 수직 독서를 번갈아 하면서 개인의 생각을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이 생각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닌 또 글로 적어보는 한번 도전해 보면서 이 그 차이가 어떤 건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 그걸 한번 먼저 느껴보고 직접 써보면서 느껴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그리고 지금 있는 textbook, 수직 독서를 이제 할 예정이 이 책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그 사고의 과정을 좀 변화시키고 좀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기록하고 적어야 되겠구나. 그런 방법을 습득하는 과정으로 지금 한 2주간의 이런 수직 독서, 이번 두 번째 수직 독서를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단언컨대 글쓰기 수업 관련된 책을 읽고 2주가 지난 이후에는 블로그를 쓰는 우리 선생님, 수경님, 우리 정환님, 그리고 순영님, 블로그나 글을 쓰는 그런 수준, 자세, 태도, 습관, 능력, 테크닉이 많이 향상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모임을 마무리하죠. 셀피로 한번 찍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